예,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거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라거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거룩하게 되었다, 이런 표현들을 종종 교회 안에서 듣게 됩니다. 사실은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을 받았다면, 그럼 어차피 선택받은 사람들만 구원을 받는다는 건가? 그렇다면 전도할 필요도 없는 거 아닌가? 내가 교회를 나가든 안 나가든, 내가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결국 내가 선택을 받았으면 구원받는 거고 선택을 받지 못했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게 아닌가? 이런 의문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도 마찬가지지요. 말은 쉽게 하지만 우리가 사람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건가? 그런 것들이 상상이 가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의 그 피로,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바라볼 때 우리가 거룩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흔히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것들과 우리 스스로 느끼는 것 사이에서 아주 큰 간격이 있고, 또한 그 안에서 우리가 뭔가 모르게 어떤 것들이 일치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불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남들도 다 그렇게 살아가니까 처음에는 좀 고민하다가 나중에는 그런 것들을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무감각해지고 그냥 그렇게 남들처럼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예수님의 거룩한 피로 우리도 거룩해졌다. 이런 어떤 표현들은 말 그대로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한 표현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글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곤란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야, 너 젓가락 같아 이렇게 말한다면 그 친구가 젓가락이란 말이 아니잖아요. 젓가락처럼 말랐다거나 젓가락처럼 길쭉하다거나 젓가락처럼 뻣뻣하다거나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겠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아주 심한 욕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야, 이 돼지야! 라고 말했을 때 그건 그 사람이 정말 동물로서의 그런 돼지라는 뜻이 아니지요. 돼지처럼 뚱뚱하다거나 돼지처럼 욕심이 많다거나 돼지처럼 생겼다거나 그런 어떤 의미들을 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거나 하나님의 자녀라거나 혹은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다거나 라는 이런 말의 뜻은 무엇이냐? 오늘 본문을 보니까 뭐라고 나옵니까? 오늘 본문 앞부분에 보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너희는 그렇다. 그런데 그 뜻이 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속한, 흔히 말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 선택받았다, 하나님의 자녀다, 너희는 거룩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하는 거지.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사랑하게 됩니다. 그럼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흔히들 우리 천생 연분인가 봐.
무슨 말이에요? 하늘이 짝지어준, 우리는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 같은 그런 사랑인가 봐. 이렇게 느낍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때요? 헤어지기도 하고 원수처럼 갈라지기도 하죠. 그럼 천생연분이라는 말은 어디 간 겁니까? 그건 하나의 표현이죠. 우리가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든지 다 마찬가지예요. 거룩하다는 것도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거룩하다는 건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었다 라는 것을 거룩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우리가 그냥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착하고 깨끗하고 흠이 없고 완벽하고 그런 어떤 모습을 거룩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그렇게 완벽하게 착하고 깨끗한 사람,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룩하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 바로 그것을 표현하는 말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소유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본문의 뒷부분에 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삶은 어두움 가운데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지금 눈을 뜨고 밝게 이 세상을 보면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이 세상이 어떤 의미인지, 나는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 그런 것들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 눈뜬 장님입니다. 우린 다 눈뜬 시각장애인이에요. 우리는 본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어둠 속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건 뭡니까? 기독교의 진리라는 것은 뭡니까? 바로 그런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빛이라는 거예요. 빛. 우리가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빛은 아주 기이한 빛이에요. 기이하다는 건 보통 사람들이 볼 때 신기하고 좀 이상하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두 가지 면에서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마치 이 빛은 폭풍 가운데서 멀리 보였다 안 보였다 비치는 그런 등대의 불빛 같은 거예요. 아, 좀 전에 저기서 뭔가 빛을 본 것 같은데? 배는 흔들리고 비바람은 불고 몸을 가눌 수 없을 만큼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배를 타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저 멀리 깜깜한 하늘에 뭔가 빛이 반짝인 것처럼 보인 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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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한번 봐봐. 내가 분명히 빛을 봤어. 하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보지 못한 겁니다. 그것을 보기 위해선 계속해서 그 방향을 쳐다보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럼 또 우리는 고개를 돌려버리죠. 그 빛을 한번 본 사람은 그 빛을 잊지 못합니다. 분명히 저기에 빛이 있었어. 자꾸 그 빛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네가 잘못 봤겠지. 네가 착각했겠지. 믿어주질 않는 거예요. 이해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 빛이 왜 기이한 빛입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성적으로 쉽게 납득할 수 있는 그러한 빛이 아니라 어떤 영적인 차원의 빛이기 때문에 그것이 사람들에게 신기하고 이상하게 받아들여집니다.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할 수 있는 실험을 통해서 증명할 수 있는 그런 빛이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있으니까, 어렵더라도. 그런데 이것은 어떤 영적인 측면을 갖고 있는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이 납득하게 설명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우리 그런 과학 지식들도 있잖아요. 어떤 과학 지식들은요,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 우리가 모릅니다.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신기하네? 그게 왜 그렇게 되지? 말이 안 되는데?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설명할 길이 없죠. 우리의 신앙의 영적인 측면도 그런 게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일일이 다 설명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분명히 있는 것이고 분명히 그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춰주신 그 진리의 빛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는 신기하고 때로는 이상한 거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런 빛을 발견하고 쫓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에요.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에게는 글쎄요, 아직은 그 빛을 발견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목사님이 설명해 주는 거죠. 얘들아, 저기에 빛이 있어. 여러분들 눈에도 그 빛이 언젠가는 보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막상 그 빛을 보고 나서도 쉽게 믿기가 어려울 거예요. 상식적으로, 이성적으로 쉽게 이해되고 납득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영적인 빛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믿음이, 그러한 신앙이 씨가 뿌려지고 싹이 트고 점점점 자라나서 구원의 열매로 맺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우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그 부름에 응답하게 하시고 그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